출근길에 매일 마주치던 익숙한 간판이 어느 날 아침 갑자기 사라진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편의점 유리창에는 덩그러니 임대 문의 종이만 붙어 있고 출출한 배를 채워주던 단골 김밥집은 셔터가 굳게 닫혀 있습니다. 그런 풍경을 보며 사람들은 혀를 차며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요즘 경기가 너무 안 좋아서 그래. 하지만 정말 그게 전부일까요? 지금 대한민국 거리 곳곳에서 벌어지는 일은 단순한 경기 침체나 불황의 차원을 넘어섰습니다. 이것은 장사가 유지되던 규칙 자체가 송두리째 바뀌고 있는 거대한 지각 변동의 시작입니다. 가장 섬뜩하고 두려운 사실은 이들이 게으르거나 요령을 피워서 망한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히려 누구보다 성실하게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하며 삼십 년 넘게 한 우물을 파온 베테랑들이 가장 먼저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너무나 명확하고 잔인합니다. 바로 기술이 그 일 자체를 더 이상 필요 없게 만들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금 기술이 인간의 직업을 지우개처럼 지워버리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일하고 기술을 배우고 경력을 쌓아도 그 업종 자체가 시대의 뒤양일로 사라진다면 개인의 노력은 무기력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동네 어귀를 굳건히 지키던 카센터 사장님과 한때 청춘들의 아지트였던 피씨방, 그리고 밤낮 없이 불을 밝히던 주유소까지 이 세 업종이 지금 겪고 있는 현실은 결코 남의 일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는 단순히 먹고 살기 힘들다는 감정적인 호소가 아니라 냉정하고 잔혹한 숫자의 세계를 들여다보려 합니다. 왜 열심히 일해도 통장은 마이너스가 되는지, 왜 편리해진 기술이 자영업자들에게는 생존을 위협하는 무기가 되었는지 경제학적인 관점에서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나면 지금 당신이 앉아있는 그 자리가 과연 안전한지, 그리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의 거대한 파도 앞에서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 다시 한번 깊이 되돌아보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위험한 업종, 그 첫 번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동네 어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카센터의 이야기를 들여다보겠습니다. 삼십 년 경력의 정비사 김철수 씨는 손에 깊게 베인 기름때가 훈장처럼 느껴지는 오십 대 중반의 베테랑입니다. 그가 처음 카센터 문을 열었던 천구백구십오 년은 기술 하나만 있으면 가족을 건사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던 시절이었습니다.
엔진 오일 교환에 삼만 원, 타이밍 벨트 수리에 이십만 원, 하루에 차 다섯 대만 정비해도 이십만 원의 순수익이 남았고 한 달이면 육백만 원이라는 든든한 가장의 수입이 보장되었습니다. 기름 냄새와 기계 돌아가는 소리는 곧 그에게 삶의 희망이자 성실함의 증거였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사 년을 기점으로 단골 손님들의 발길이 묘하게 끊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타고 온 것은 더 이상 김 씨가 평생을 바쳐 연구했던 내연기관 자동차가 아닌 전기차였습니다. 전기차에는 그가 눈 감고도 고칠 수 있는 엔진이 없고 엔진 오일을 갈 필요도 없으며 타이밍 벨트조차 존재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브레이크 패드마저 회생 제동 시스템 덕분에 십만 킬로미터를 주행해도 닳지 않아 교체할 일이 거의 없습니다. 김 씨가 지난 삼십 년간 쌓아온 정비 노하우와 감각이 하루아침에 아무 쓸모없는 낡은 기술로 전락해 버린 것입니다. 더욱 절망적인 것은 김 씨가 새로운 기술을 배우려고 해도 진입 자체가 불가능한 구조적 장벽에 있습니다. 전기차 정비의 핵심은 소프트웨어 진단인데 이 진단 장비와 시스템 접근 권한을 제조사가 철저하게 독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테슬라나 현대차 같은 제조사들은 문제가 생기면 자사의 직영 서비스 센터로 입고하도록 유도하며 동네 카센터는 아예 손조차 댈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전기차 정비 교육을 알아봤지만 교육비만 오백만 원에 진단 장비 구입비로 이천만 원이 넘게 든다는 사실에 말문이 막힙니다. 막상 큰 돈을 들여 장비를 사더라도 제조사가 소프트웨어 접근 권한을 주지 않으면 그저 비싼 고철 덩어리에 불과할 뿐입니다. 현재 전체 차량의 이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한 전기차 등록 대수가 이천삼십 년에는 십오 퍼센트를 넘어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김 씨의 잠재 고객 중 일곱 명 중 한 명이 영원히 증발한다는 뜻이며 이 비율은 시간이 갈수록 가속화될 것입니다. 평생을 바쳐 갈고 닦은 기술이 시대의 변화 앞에서 무용지물이 되어버린 상황에서 김 씨는 지금 심각하게 폐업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술이 누군가의 직업을 지우개처럼 지워버리는 잔인한 현장입니다. 카센터 사장님의 깊은 한숨이 차에 잦아들기도 전에 도심 한복판 빌딩 숲 사이에서는 또 다른 비명소리가 들려옵니다. 한때 청춘들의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찼던 피씨방의 이야기입니다. 강남역 인근에서 십오 년째 피씨방을 지켜온 사장님에게 이천십 년은 잊을 수 없는 황금기였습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 열풍이 대한민국을 강타했을 때 가게는 빈자리를 찾을 수 없을 정도로 문전성시를 이루었고, 시간당 천오백 원이라는 소액이 모여 하루 매출 삼십만 원 한 달이면 임대료와 전기세를 모두 제하고도 삼백만 원 이상의 순수익을 안겨주던 든든한 사업이었습니다. 컵라면, 국물 냄새와 키보드 두드리는 소리는 그에게 성공을 알리는 신호탄과도 같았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을 기점으로 상황은 급격히 반전되었습니다. 매출 곡선은 서서히 우하향을 그리더니 이천이십사 년에는 하루 평균 이용 시간이 전성기의 절반에도 못 미치는 팔십 시간으로 곤두박질 쳤습니다. 매출이 반토막 난 이유는 단순한 경기 침체 때문이 아닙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컴퓨터 기술의 눈부신 발전이 피씨방의 존재 이유를 지워버렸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피씨방에 가야만 고사양 게임을 즐길 수 있었지만 이제는 가정집 책상 위에 놓인 개인 컴퓨터 사양이 피씨방을 압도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RTX 사공칠공 같은 고성능 그래픽 카드에 고주사율 게이밍 모니터, 그리고 화려한 기계식 키보드까지 갖춘 홈 게이밍 환경이 보편화되면서 손님들은 굳이 씻고 옷을 입고 피씨방까지 걸어갈 이유를 찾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게다가 게임의 트렌드마저 모바일로 넘어가면서 피씨방의 상징과도 같았던 게임들을 이제는 소파에 누워 스마트폰으로 즐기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위기감을 느낀 사장님은 생존을 위해 마지막 승부수를 띄웠습니다. 낡은 컴퓨터 오십 대를 전부 최신 사양으로 교체하는데 오천만 원을 쏟아붓고 낡은 의자를 최고급 게이밍 의자로 바꾸는데 천오백만 원을 추가로 대출받아 투자했습니다. 음료 서비스를 강화하고 라면 메뉴를 늘리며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 했습니다. 과연 효과가 있었을까요? 리모델링 직후 호기심에 찾아온 손님들로 잠시 활기를 띠는가 싶었지만 딱 삼 개월이 지나자 매출은 거짓말처럼 원래의 바닥으로 되돌아갔습니다. 하드웨어 스펙 경쟁이라는 과거의 승리 공식이 이제는 아무런 효력이 없다는 것을 뼈저리게 확인했을 뿐입니다. 육천오백만 원이라는 거금을 들여 깨달은 진실은 너무나 참혹했습니다.
기술은 피씨방이라는 공간, 비즈니스 모델 자체를 구시대의 유물로 만들어버렸고 사장님은 빚만 늘어난 채 텅 빈 매장을 지키고 있습니다. 도심의 피씨방이 하드웨어 경쟁의 늪에 빠져 허우적거릴 때 도시 외곽의 도로변을 묵묵히 지키던 주유소는 에너지 전환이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서 속수무책으로 길을 잃고 있습니다. 경기도 화성에서 이십 년째 한자리를 지키며 주유소를 운영해온 사장님의 사연은 이 변화가 얼마나 구조적이고 잔인한지를 보여줍니다. 주유소는 원래부터 마진이 매우 박한 대표적인 박리다매 업종이었습니다. 휘발유 일 리터를 팔아 남는 마진이 고작 백 원도 채 되지 않을 때가 많았지만 끊임없이 들어오는 차량 행렬 덕분에 하루 일 리터 판매를 모아 한 달 삼백만 원 정도는 손에 쥐며 가족의 생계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속담이 가장 잘 어울리는 정직한 땀의 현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을 기점으로 주유소를 찾는 차량의 숫자가 눈에 띄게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범인은 바로 전기차입니다. 전기차 차주들은 주유소에 들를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퇴근 후 집에서 충전하거나 마트나 관공서의 충전소를 이용하면 그만이기 때문입니다. 누군가는 전체 등록 차량 중 전기차 비중이 겨우 이 점 육 퍼센트라는데 그게 무슨 큰 타격이냐고 반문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하루 평균 이백 대가 들어오던 주유소에서 전기차로 차를 바꾼 단골 열 명만 빠져나가도 상황은 심각해집니다. 겨우 하루 십 대가 줄었을 뿐인데 월 매출은 즉각적으로 타격을 입어 삼백만 원 벌던 수입이 이백칠십만 원으로 쪼그라들었습니다. 마진이 워낙 얇은 구조라 작은 구멍 하나에도 배는 서서히 침몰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사장님도 가만히 앉아서 당하고만 있지는 않았습니다. 시대의 흐름에 맞춰 주유소를 전기차 충전소로 바꿔볼까 심각하게 고민하고 견적을 뽑아보았습니다. 그러나 계산기를 두드려본 결과는 참담함을 넘어 공포스러웠습니다. 급속 충전기 한 대를 설치하는 데 드는 비용만 무려 일억 원이며 구색을 갖춰 두 대를 설치하려면 이억 원이라는 거금이 필요했습니다. 더 절망적인 것은 회전율입니다. 주유는 오 분이면 끝나 다음 손님을 받을 수 있지만 급속 충전은 최소 삼십 분이 걸립니다. 회전율이 육분의 일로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수익성은 어떨까요?
전기차 충전 마진은 휘발유보다 훨씬 적어 충전 한 번에 남는 돈은 고작 삼천 원 수준입니다. 하루 종일 쉴 새 없이 이십 대를 충전시켜도 하루 수익 육만 원, 한 달을 꼬박 돌려야 겨우 백팔십만 원을 법니다. 이억 원을 빚내서 투자했는데 원금을 회수하는 데만 십 년이 넘게 걸린다는 비현실적인 계산이 나옵니다. 결국 사장님은 진퇴양난에 빠져 줄어드는 매출을 대출로 돌려 막으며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친환경이라는 화려한 구호 뒤에 가려진 영세 자영업자의 딜레마이자 에너지 전환 시대의 서늘한 그늘입니다. 동네 카센터와 피씨방, 그리고 주유소까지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세 가지 업종의 비극적인 공통점이 무엇인지 보이십니까? 그것은 바로 이들의 몰락이 개인의 노력 부족이나 성실함의 결여에서 비롯된 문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 사장님들은 누구보다 치열하게 삶의 현장을 지켰지만 기술이 그 일 자체를 세상에서 더 이상 필요 없는 것으로 만들어 버리는 순간 그동안 쏟아부은 모든 땀방울은 물거품이 되고 말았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페달을 밟아도 자전거의 체인이 빠져버린다면 앞으로 나아갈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술이 우리의 직업을 지우개처럼 무심하게 지워버리는 시대의 잔혹한 민낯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현재 이 순간에도 이 업종들은 소리 없이, 그러나 확실하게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뉴스에서 자영업 폐업률이 역대 최고를 경신했다는 충격적인 기사가 쏟아져 나와도 이제는 놀라지 마십시오. 이는 갑작스러운 사고가 아니라 이미 예견된 구조적 붕괴의 정해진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절망만 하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다행히 우리에게는 아직 선택할 시간이 조금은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신이 몸담고 있는 직장과 운영 중인 사업을 제삼자의 눈으로 냉정하게 되돌아보십시오. 기술이 급격하게 변하고 에이아이가 도입되어도 여전히 사람의 손길과 판단이 반드시 필요한 일입니까? 인건비와 원자재 비용이 오르는 만큼 당당하게 가격을 올려도 소비자가 기꺼이 지갑을 여는 대체 불가능한 경쟁력을 가진 일입니까? 사람들의 소비 습관이 효율성을 쫓아 바뀌어도 계속해서 찾아올 수밖에 없는 본질적인 가치를 지닌 일입니까? 그리고 다른 연관 산업이 도미노처럼 무너져도 독자적으로 생존할 수 있는 견고한 기반을 가진 일입니까?
만약 이 질문들에 대해 자신 있게 예라고 대답할 수 없다면 당신은 지금 매우 위험한 벼랑 끝 위험지대에 서 있는 것입니다. 변화의 파도는 예고 없이 들이닥치지만 그 파도를 미리 읽고 대비하는 자에게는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눈앞에 펼쳐진 위기는 단순한 경기 불황이 아니라 경제의 판 자체가 바뀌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남들이 다 하는 대로 관성처럼 살아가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기술이 침범할 수 없는 인간 고유의 영역이 어디인지, 비용을 통제할 수 있는 구조는 무엇인지 치열하게 고민하고 움직여야 할 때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가 당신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고 다가올 미래를 준비하는 작은 나침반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생존의 갈림길에서 당신은 과연 어느 방향으로 발걸음을 옮기시겠습니까? 답이 나오지 않는다면 지금 당장 움직이십시오.